어지러운 세상입니다. 세상의 흐름은 시시각각 바뀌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사건 사고가 터집니다. 성공은 갈수록 멀어지는 것 같고 인간관계는 점점 삭막해지고 있죠. 이렇게 어지러운 세상에서 잃어버린 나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할수록 돌아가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지러운 세상에서 살아남아야 한다면 수백 년 전 사람들이 어떻게 생존했는지, 어떻게 시련과 고난을 헤쳐나갔는지 살펴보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수백 년 전의 성인들이 알려주는 4가지 인생 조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말해야 할 때와 침묵해야 할 때를 분간할 줄 알아야 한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침묵은 금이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말과 침묵은 모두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기술입니다. 그런데 사실 말해야 할 때와 침묵해야 할 때를 분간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옛 사람들은 말할 때와 침묵할 때를 아는 사람이야말로 군자라고 칭하곤 했습니다. 조선 중기의 문신 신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땅히 말해야 할 때 침묵하는 것은 잘못이다. 의당 침묵해야 할 자리에서 말하는 것도 잘못이다. 반드시 말해야 할 때 말하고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해야만 군자일 것이다. 이렇게 군자의 도리를 알아도 그것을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말을 줄이고 침묵을 선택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일예로 조선 중기 문신 정경세는 자신의 호를 일묵으로 썼습니다. 쓸데없는 말 만마디를 하느니 차라리 계속 침묵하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침묵만 능사는 아닙니다. 조선 후기의 학자 김매수는 다음과 같이 말한 바 있습니다. 물었는데 대답을 다 하지 않는 것을 함구라 하고 묻지 않았는데도 내 말을 다 해주는 것을 수다라 한다. 함구하면 세상과 끊어지고 말이 많으면 자신을 잃고 만다. 즉 말을 많이 해도 좋은 것이 아니고 침묵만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말해야 할 때 말하고 침묵해야 할 때 침묵하는 바른 처신이 중요합니다. 2. 미혹에서 깨어나 깨달음을 얻자. 마음의 평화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우리 주위에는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경박하게 대꾸하는 것, 할 일 안 할 일 가리지 않고 욕심사납게 탐욕을 부리는 것, 엉덩이를 가만 붙이지 못하고 여기저기 기웃대며 오지랖을 부리는 것, 나 없으면 금세 큰일이라도 날 줄 알고 자만심을 가지는 것, 이런 것들 때문에 당신 삶의 속도는 자꾸만 빨라지고 일상은 날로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요소를 평소에 알아차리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대개 미혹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인데요. 미혹이란 무엇에게 홀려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매일매일 야근까지 하면서 바쁘게 일하는 사람은 자신이 힘든 것을 잘 모르는 것과 같죠. 하지만 하루라도 휴가를 내어 쉬는 날의 기쁨을 맛보면 평소에 얼마나 힘들게 버텨왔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명나라 진계유의 안득장자언에서는 다음과 같은 대목이 나옵니다. 고요히 앉아본 뒤에야 보통 때의 기운이 들떴음을 알았다. 침묵을 지키고 나니 지난날의 언어가 조급했음을 알았다. 일을 줄이자 평소에 시간을 허비했음을 알았다. 문을 닫아 걸고 나서 평일의 사귐이 지나쳤음을 알았다. 욕심을 줄인 뒤에 평소 병통이 많았던 줄을 알았다. 정을 쏟은 후에야 평상시 마음씀이 각박했음을 알았다. 지금 무언가에 홀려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상태라면 미혹에서 깨어나 마음의 깨달음을 얻어보세요. 마음을 놓친 삶은 헛개비 인생과 같습니다. 이를 조금 덜어내고 외부로 향한 시선을 안으로 거두고 욕심을 덜어내세요. 그러면 비로소 삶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3. 때론 적막의 시간이 필요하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높은 목표를 세워놓고 그것을 향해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 그런데 앞만 보고 달린다고 목표에 빨리 다다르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은 청나라 신함광이 형원진어에서 한 말입니다. 이기기를 좋아하는 자는 반드시 지게 마련이다. 건강을 과신하는 자가 병에 잘 걸린다. 이익을 구하려는 자는 해약이 많다. 명예를 탐하는 자는 비방이 뒤따른다. 앞만 보고 달리면 언젠가 걸려 넘어지고 몸을 과도하게 혹사하면 병을 얻으며 칭찬만 원하면 비방이 부록처럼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도 좋지만 한 번씩 쉬어가면서 자신을 되돌아보고 점검하며 다짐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선시대 송익필의 객중시에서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시련 속에 사물이치 분명해지고 적막해야 마음 근원 드러난다네. 뼈아픈 시간을 겪고 나니 비로소 세상 이치가 분명하게 보이고 적막 속에서 자신과 맞대면하면서 마음의 밑자락을 가늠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사자성어 중에는 간위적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움과 위험, 고요함과 적적함을 뜻하는데요. 순탄하기만 한 삶에서는 얻을 것이 없고 시련과 적막 속에서 자신을 돌아볼 때 비로소 마음의 길을 찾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단 시련과 적막을 잘 아울러야 삶이 튼실해질 수 있습니다. 시련이 왔을 때 주저하지 않을 용기가 있어야 하고 적막이 찾아왔을 때 끝없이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을 힘이 필요합니다. 4. 허망한 것에 휘둘리지 말고 참된 인생의 의미를 추구하라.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나요? 사람들은 대개 집을 사기 위해, 부자가 되기 위해, 편하게 살기 위해 하루를 바쁘게 살아갑니다. 현재의 즐거움을 포기하고 오로지 미래를 위해 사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미래라는 추상적이고 모호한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참된 인생의 의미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다음은 송나라의 대문장가 소식이 지은 시의 일부입니다. 인생길 이르는 곳 무엇과 비슷한가? 기러기가 눈 진흙을 밟는 것과 흡사하네. 진흙 위에 우연히 발자국 남았어도 날아가면 어이 다시 동서를 헤아리랴. 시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람의 일생은 기러기가 눈 쌓인 진흙밭에 잠깐 내려앉아 발자국을 남기는 것과 같습니다. 이후에 기러기가 어디로 날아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발자국만 남고 실체는 사라진 것이죠. 마찬가지로 사람도 일생을 숨가쁘게 살아도 아웅다웅 옥신각신 다투며 열심히 살아도 생을 마치고 나면 발자국만 남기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사는 해 100년을 못 채우면서 언제나 천년 근심 지닌 채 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면서 매일 작은 것에 걱정하며 살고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미래에 매달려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덧없는 것인데 허망한 것에 휘둘려 정작 인생의 참 의미를 잃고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요? 눈 쌓인 진흙밭에 남은 발자국도 눈이 녹으면 그 자취마저 찾을 길이 없습니다. 이제는 덧없는 근심은 내려놓고 참된 인생의 의미를 추구해보세요. 그동안 쌓였던 마음속 부담감, 중압감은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세상은 마음처럼 흘러가지 않습니다. 삶의 방향이나 인생의 목표를 찾기도 쉽지 않죠. 현재는 삭막하고 미래는 막막합니다. 그렇다고 스스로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은 바쁜 현대인에게 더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면 어디서 해결책을 찾아야 할까요? 현실이 답답해도 해결할 길이 없는 것처럼 막막하게 느껴질 때 옛 글에 비추어 오늘을 읽는 방법이 좋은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지쳐버린 사람, 미래가 캄캄하고 막막해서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 자기 중심을 잃고 절망의 나락에 빠진 사람이라면 이제부터는 옛 성인들의 지혜를 빌려서 나만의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